2024년 10월 10일 경남 남해군 삼동면 양화금방파제 부근 청사포의 무늬오징어 출조 도착. 카메라 없이 탐색 중 입질을 받았다. 오늘 무늬오징어 얼굴을 볼 수 있을 듯한 느낌적인 이 느낌. 자, 아까처럼 한 번 더 채비를 때려보아라. 이번에는 절대로 놓치지 않을 테니. 무반응이라 에기의 색상과 타입을 바꿔본다.
오렌지색으로. 조명 때문에 이게 무슨 색으로 보일지 모르겠는데 오렌지색 맞습니다.
사이즈는 3.0호.
Shallow가? Shallow인가 봐. 아니다, super shallow.
과연 이 녀석들이 이 야밤에 아주 천천히 가라앉는 오렌지 색상을 좋아할지.
오늘 웬일로 저 방파제 불을 켜주고. 아, 그래.
오렌지든 super shallow든 방파제 가로등을 켜주든 간에 반응을 도통 보이지 않는 무늬오징어. 잡았나TV의 잡았나님도 이 포인트에 합류하여 탐색을 해보지만 오늘 무늬오징어 낚시는 망했다고 보는 것이 맞는 듯하다. 본인과 잡았나님은 내일 새벽 일찍부터 각자의 일정 관계로 무늬오징어를 찾아 다른 포인트로 이동하기에도 현재 애매한 시간대. 그렇다고 안 되는 무늬오징어 낚시를 끝까지 하기엔 너무나도 의미 없는 행위이다. 그래서 이번 채비를 회수하면 대상어종을 급변경하여 낚시를 진행하기로 한다. 뭐 교체할 대상어종도 별다른 성과가 없을 것으로 예상되어지기는 하지만 말이다. 자, 이번에 노려볼 대상어는 갑오징어. 씨넥스 쪼꼬미에기 3마리를 로테이션으로 돌리며 갑오징어를 탐사할 것이다. 너네들만 믿는다. 올 여름 엄청 길었으며 엄청 더웠다. 이로 인해 바다 수온은 개판 5분 전을 넘어 개판 30분을 넘기고 있는 상황이라 아직까지 갑오징어의 활성도 그리고 간간이 잡혀 올라오는 갑오징어의 씨알이 형편없기를 이로 말할 수가 없는 상황인 것이다.
아까 도망가더만은. 배가 많이 고팠어.
안 될 것을 알고 낚시에 집중하지 않는다.
우리 집에 갈래? 아저씨가 잘해줄게. 그 비비면 안 돼! 그 비비면 안 돼. 그 비비면.
망할 고양이가 촬영 중인 삼각대에 몸을 부비려고 한다.
빠진다.
낚시 경력 횟수가 두 자릿수를 찍으면 낚시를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캐스팅 서너 번 만에 다 안다. 아, 갑오징어 낚시도 망했구나라는 것을. 정말로 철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이 시간대에 그럼 이젠 뭘 해보나. 제일 만만한 것이 풀치이다. 채비 걸린 김에 이 채비 터트리고 나서 풀치로 오늘 낚시의 마지막 승부를 걸고자 한다.
고성에 두 군데 가서 없더라고. 그 마지막 딱 한 군데 간 게 이게 있대.
네. 아, 이웜. 네, 한 번만. 이웜이 잘 먹힌답니다. 그림 본게 내도 이거 하나, 색, 다른 색으로 있은 건데. 예.
잡았나님께서 추천하시는 웜으로 풀치를 노려본다.
왜 입질 없지, 내는?
아예 반응이 없는 상황.
앞쪽에 있나?
아무래도 내가 선 이 자리는 풀치가 없는 듯하다. 옆에서 잡았나님은 연속적으로 잡아내시고
앞으로 가보자.
그래서 자리를 이동해본다. 방파제 끝부분. 여기서는 풀치의 입질이 들어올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든다.
여기서 입질이 들어오긴 오네. 네.
숏 바이트를 받아냈다. 년도로 낚시 경력 두 자릿수를 찍으면 안다. 이것이 의미 없는 숏 바이트인지 아니면 희망이 보이는 숏 바이트인지를 말이다. 히트. 희망적인 숏 바이트라는 것을 숏 바이트의 시옷자가 시작될 때부터 알고 있었다.
멀리 안 있고 요 앞에 있네. 예.
현재 풀치는 멀리에 있지 않고 가로등 불빛이 끝나는 지점부터 바람까지 분포해 있는 듯하다.
씨알은 좋다.
네!
다 데려와서 놓쳤다.
멀리 안 던져야겠다.
놓쳤다고 의기소침할 필요가 없다. 풀치가 어디에 있는지를 알고 있으니.
사이트 피싱이다. 보고 온다. 보고.
캐스팅 후 천천히 retrieve로 탐색한다. 본인의 채비는 입질이 들어올 것으로 예상되는 구역으로 진입하기 시작했다. 긴장하자. 히트.
딱 요 앞에서 문다.
예상했던 지점에서 들어온 입질. 현재 화면에 보이는 배 부근에서 입질이 들어온 것. 이 집안이 되는 녀석이다.
멀리 안 던지도 되고, 여기 가로등 불빛 끝나는데 조금 넘어서만 던져갖고 사슬 가면.
다시 한 번 더 같은 지점을 공략. 재차 같은 곳에서 바이트를 받아낸다. 거의 비슷한 씨알의 풀치들이 올라온다. 확실히 예상했던 지점에 풀치들이 schooling 되어 있는 모양. 하지만 이 녀석들 언제 빠져나갈지 모른다. 이번엔 배의 반대편 쪽인 오른쪽을 노려보기로 한다. 소강 상태를 보여 약간 자리를 옮겨본 것. 약간의 액션과 retrieve 위주의 채비 운용. 채비가 어느 정도 다가온 후엔 retrieve로 승부를 건다. 히트. 오늘 망할 뻔한 출조에서 풀치가 영상을 살려내고 있다. 무늬, 갑이 아무짝에 쓸모없다.
너희들이 이거 없으면 저 있지 뭐. 어디 가겠나?
이 어려운 시국에 풀치마저 없었다면 낚시가 어쩔 뻔했는지. 아무튼 풀치들아, 멀리는 빠져나가지 말고 이 근처에서만 놀아라. 내가 너네들 있는 곳 찾아가서 낚아 줄 테니.
저 도둑질한다.
마치 볼락낚시처럼 협소한 포인트 내에서 발품을 오지게 팔며 낚시를 하고 있다. 발로써 하는 낚시, 손은 발을 거들 뿐.
이 야밤에 드랙 소리를 경쾌하게 울리면서 드디어 올라오는 풀치.
예. 아들이 씨알에 비해서 힘이 좋은 것 같다.
이제 입질이 뜸해지기 시작한다.
착해서 내가 한 마리 줄게.
물이 빠지면서 풀치들도 조금씩 빠져나가는 것인가. 철수가 얼마 남지 않았다. 숏 바이트. 또 숏 바이트.
몇 번째고, 니가?
결국 잡히고 마는 녀석.
세 번 만에, 그렇다. 세 번 만에. 예. 이건 작을 것 같는데. 예, 이거 작다. 줄게. 이거 작아서 줄게. 올라봐.
뒤에서 눈이 빠지게 쳐다보던 고양이에게 선물로 준다.
아이고, 줄 터졌다.
라인이 터지고야 말았다.
예. 아, 있나? 터졌다, 터졌다.
제발 목줄만 터졌길 바랄 뿐인데
예. 중간에 터집니다.
원줄이 터져버린 것.
마지막 한 마리다. 아니, 안 달았어요.
캐스팅 대비해서 잡아내는 빈도수도 현저하게 떨어지고 있다. 히트.
앞에서 무네, 앞에서.
오늘의 마지막 풀치가 코앞에서 채비를 물어준다.
예. 요 모티, 요스.
마지막 한 마리를 잡아올리고 보니 한 마리를 더 잡아야겠다라는 생각이 든다.
한 마리 잡고 나게 더 잡고 싶네, 또.
그래서 캐스팅을 한 번 더 해보기로 한다.
근데 작다. 작은 데다 꼬리까지 잘리고.
작지만 이 녀석이 물 빠지면서 풀치들의 활성도가 살아나는 마중물일지.
밥. 응.
그냥 그 녀석이 마지막이었다. 살아나기는커녕 숏 바이트도 들어오지 않는 상황. 오늘의 낚시는 여기까지.
심령사진 이타이다.
어찌 보면 강아지 같기도 하고.
예. 딱, 그것만 딱 두 개 떠 있고.
야, 그건 희한해. 야, 희한해.
감사합니다.